안녕하세요. 출근하다가 휴대폰을 떨어뜨려서 박살이 났어요. 원래 쓰던 zflip4로 폰을 바꿀 때 맘대로 폰교체라는 서비스에 가입을 했는데 이 서비스를 통해서 스마트폰 인생 10여 년 만에 아이폰을 처음 사용해보기로 했습니다. 맘대로 폰교체가 뭐냐면 서비스 기간 중 저렴한 가격에 폰을 바꿀 수 있는 서비스예요. 완전 새 제품은 아니고 6개월간의 보증기간이 있는 최상급 중고폰이라고 합니다. 기기를 받아보니까 새 제품이라고 해도 믿겠더라고요. 사실 전자기기에 크게 관심이 없어서 자잘한 흠집 정도는 있었더라도 크게 신경 안 썼을 것 같기도 해요. 모든 기기로 교체가 가능한 것은 아니고 서비스를 처음 가입한 모델에 따라서 교체 가능한 모델이 정해져 있으니 홈페이지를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폰 바꿀 때 검색 조금만 해보면 자급제니 뭐니 해서 30만원이면 최신폰 사잖아요. 저는 갤럭시 Z 플립4에서 iphone13mini 핑크로 바꿨고 교체 가격은 16만원 정도였으니까 두 가지 폰 써보는데 4, 50만원 정도 지불한 셈이에요. 전자기기에 쉽게 질리시거나 저처럼 잘 떨어뜨리거나 고장 내시는 분들은 꽤 요긴하게 쓰실 수 있는 서비스인 것 같아요. 맘대로 폰교체는 이 정도로 후기 마무리해보고 이틀 동안 써본 아이폰 후기 말씀드려볼게요. 장점! 이전 폰 대비 가벼움, 아내랑 에어드랍 가능. 단점, 화면 작음, 뒤로 가기 버튼 없음, 키보드의 숫자가 자음 모음 위에 없음, 타이핑 중 커서 이동 안됨, 어플 받을 때마다 Face ID 해야, 삼성페이 안됨, 라이트닝 충전기 써야 함. 11년 가까이 안드로이드에만 익숙하다가 갑자기 넘어와서 어색함을 느끼는 것도 당연하긴 한데 이거 깨지거나 고장나거나 할 때까지만 쓰다가 안드로이드로 다시 넘어갈 것 같아요. 15회차에는 영상 촬영 없이 본격적으로 뛰어봤어요. 3km 넘어갈 쯤부터 또 오른쪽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해서 그때부터는 걷다 뛰다를 반복했어요. 아무래도 오른쪽 무릎이 많이 약해져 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걷기의 비중이 좀 높아질 것 같아서 걷기 룰을 수정해볼까 해요. 원래는 30분 이상 걷기였는데 1시간 이상 걷기로 늘릴게요. 30분 걷기는 운동을 한다는 느낌이 좀 안 들더라고요. 일단은 무릎 보강 운동이랑 테이핑도 해보고 통증이 좀 심해지면 물리치료의 도움도 받아볼 생각입니다. 룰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운동 후 3일 이내 영상 올리기는 유명무실화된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최대한 지키려 노력해보고 성실히 편집해서 올려볼게요. 최근에 많은 분들이 물난리와 폭염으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남은 여름 기간이라도 모두 건강과 신체, 재산에 피해 없이 무사히 지내시기를 기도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